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믿기 힘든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장민호 씨의 결혼식에서 벌어진 모두를 놀라게 한 그 사건. 과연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시죠. 가수 임영웅과 장민호의 깊은 우정은 팬들에게 늘 큰 감동을 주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임영웅이 한밤중에 장민호를 갑작스럽게 찾아가 눈물로 사과하는 뜻밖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 사연은 단순한 오해에서 시작되었지만 두 사람의 진심 어린 마음과 신뢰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지난 주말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장민호는 오랜만에 시간을 내어 임영웅을 저녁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 좀처럼 만나지 못했던 두 사람에게 이 시간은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임영웅 역시 기쁜 마음으로 약속을 잡았지만 약속 당일 예상치 못한 스케줄 지연으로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사십 분이 지나도 나타나지 않자 장민호는 전화를 걸었고 전화를 받은 사람은 임영웅이 아닌 매니저였습니다. 매니저는 임영웅이 아직 일을 마치지 못했다고 전했고 장민호는 이를 이해하며 별다른 내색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임영웅의 마음속에는 미안함이 깊이 남았습니다. 며칠 뒤 그는 음식과 와인 한 병을 준비해 장민호의 집을 직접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약속을 지키지 못해 정말 미안하다며 눈물을 흘리며 진심을 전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자신을 위해 시간을 내준 것에 대한 고마움, 그리고 그 시간을 지키지 못한 아쉬움이 그를 울게 만들었습니다. 장민호는 그런 임영웅을 따뜻하게 다독였습니다. 신경 쓰지 마. 그 마음만으로도 충분히 고마워라며 웃어 보였고 두 사람은 이 작은 오해를 계기로 더 깊은 신뢰를 쌓게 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두 사람이 단순한 동료를 넘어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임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이 이야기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임영웅의 진심 어린 사과가 너무 감동적이다. 장민호의 배려심이 정말 멋지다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비록 현재 각자의 활동에 전념하고 있지만 두 사람은 여전히 끈끈한 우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장민호는 팬클럽 찬스타임이 준비한 선물에 감사 인사를 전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힘이 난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와 콘텐츠로 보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진심과 믿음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의 우정과 음악 활동은 팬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들의 따뜻한 이야기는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